We got this. Stay sharp. We got it. there. Nice. Cut back. Well done. Ah, got it. Thanks. Nice, 어 어디 어디갔어나간거 아니야? 뭐야 어, 이거? 아 아니 리 공. 아 My b a 계속 갈게요 뭐야, 근데 한명이 없는 거 같아. 아, 없다, 진짜 없네. 아, 진짜 없었다. 노네임님. 한명 없거든요, 저희. 아, 저희가 없는 거예요? 아니 아니야, 상대 상대 상대. 상대 네 명이에요 지금. 아, 압박 아, 해볼게요. 나이스. 아레님 뒤에 한 명, 붙어요 조명, 조명. 나이스 아, 가위바위 노네임님 드릴게요 아, 너무 잘못 졌다 킵. 바로 드릴게요 가위바위보 가위. 노네임님 라이스 커, 마이 마이 마이. 네, 드릴게요. 너네입니 됐다. 아, 에이 가비 가비 가비. 가비. 너무 좋았는데 미안해. 들어왔다. 쟤네 이제 다섯 명. 아하 갑 아, 진짜 아파란 부스트 없었어 왜 내가 아. 잘깐글 너무 적음. 어저 너만큼. 나이스. 어, 아 역시 역시 역시. 다른 건 어, 골든 부스트였나? 뭐가. 나이스 나이스. 오. 어떻게 해요, 저거? 음, 어, w well h 아 나이스 w e Good job. 오케이, 쳐버어요 아이스, 가비. 없다, 줄때 없다. 한명붙게 제가 붙게요저 들어왔어요. Well 내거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t h 면 가운데 o u to 가운데. 아... 아, 놓쳤다.

스태이 샵. 스태이 샵. 스태이 샵. I'm on 앞에 넘으면한명 터져요. 아, 네네. 펀스. 저는 백 치고 있었어. 나이스. 어 이겼다. 오, 아, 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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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왼쪽 비어요. 나이스, 잘 봤다. 이 정도 개못해. 아라님 쭉. 아 예, 가까이 들릴게요 가까이. 아오도수했다아 나이스. 잘 봤다. 나이스. 아 미승 형 아, 아니 못다아다초 내가 막고 있었어. 아 마지막 슛 열어줄까? 어, 아라님 혹시 아까 그거 커맨드 알려줄 수 있나? 아 <laughs> 죄송해요. 아 그래요? 합상하세번엎픈것 <laughs> 같은데 두 번이었나? EMK.